사람들이 다들 가는 얼굴 왜 다 보고 계세요 지금? 그러니까
사주에 뭐가 있으면 남자 복이 좋은 거예요? 다 말랐잖아. 후덕하지 않은데도? 같은 여자라도 어떤 사람은 되게 남자 복이 많고 어떤 사람은 남자 복이 정말 없어요.
네, 그쵸.
이게 좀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?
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박복하다, 남자복이 없다, 막 이런 여자들이 있어요. 근데 정말 이 여자가 예쁜데 남자복이 없는 사람도 많아요. 남자복이 없는 여자의 얼굴 형태를 보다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 눈썹이 각이 안 졌습니다. 왜 옛날에는 막 눈썹을 막 이렇게 그리잖아요. 갈매기처럼 막 이렇게 그리고 산을 딱 꺾어. 그런 원칙적으로 그렇게 꺾이는 눈썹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이 남자의 복이 없어요. 그리고 이마, 제 이마 보시면은 좀 약간 이렇게 조금 튀어나왔잖아요. 근데 이 이마도 너무 대박으로 탁 튀어나오면요 남자의 복이 없어요. 완전 꺼지거나 정말 많거나 적당해야 되거든요. 이마 꺼지신 분들은 살짝만 이마에다가 누셔도 돼요. 그리고 눈을 봤을 때 눈이 이렇게 좀 <laughs> 찢어지거나 이렇게 내려앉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조금 이렇게 해서 중간으로 이렇게 좀 올리셔도 괜찮아요. 관상도 고친다 그러잖아요. 성형으로 많이 고친다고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눈매 교정술을 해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콧대와 광대입니다. 콧대가 너무 없어. 근데 광대뼈가 막 이만큼 돌출했어. 그분들은 진짜 남자의 복이 없어요. 그래서 이 광대뼈를 좀 깎을 수 있으면은 깎으시고, 이 콧대는 많잖아요. 요즘 시술이 많잖아요. 필러를 넣으시든지 여기만 살짝 이렇게 해서 운기를 좀 바꾸시면은 연애 못하신 분들도 요것만 아시면은요 남자 막 들어와요. 그리고 돌출과 입술이 얇은 여자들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뜯어봤을 때는 뭐든지 관상도 적당한 게 굉장히 좋거든요. 무리하게 하시라는 건 아니고 눈썹이 좀 이렇게 산이 있으신 분들은 요걸 좀 깎으세요. 이렇게 깎으시면 좋고, 또 이마 꺼진 이마 분들은 좀 넣으시면 되고, 또 하나 말상 얼굴이 긴 분들, 그분들도 좀 안 좋습니다. 근데 긴 거는 어쩔 수가 없잖아. 이걸 이렇게 넣을 수도 없고. 이 긴 분들은요 여기 보톡 여기다가 좀 이렇게 좀 동고스럽게 얼굴에 각이 지신 분들 여기에 조금 이거를 축소를 좀 시키세요. 뭐든 있잖아, 각이 지면 안 좋으세요. 복이 나간다 그래요. 둥글둥글해야 복도 들어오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귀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명이라 그래서 명. 귀에는 뭐 제일 복이니 그런 거 없습니다. 명이라고 했어요. 근데 왜 여자들도 보면요, 귀가 이렇게 이렇게 된 사람이 있어. 뾰족하게. 그런 분들은 안 좋아해요. 그분들은 이거 귀를 어떻게 해야 되나? 이 귀를 이렇게 다듬을 수가 있나?
요즘 귀도 성형해요.
아, 귀도 성형해요? 그러면 그 귀도 성형하시면 되겠네요. 이렇게 하나하나 하시다 보면요, 나한테 좀 눈, 코, 이, 얼굴, 관상에 다들 관상, 얼굴 왜 다 보고 계세요 지금? 이런 분들 내가 뭐가 부족하다 그러신 분들은 하나하나 이렇게 바꿔나가시면요 관상도 많이 좋아지세요.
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연예인 여자분들 중에 정말 관상 좋다.
남자 복 많게 생겼다 하는 분들 있어요?
신애라, 현 와이프.
정혜영.
네, 그분도 그렇고요. 지성 와이프 있죠.
한겨울같이 다 말랐잖아.
응.
후덕하지 않은데도?
그럼요. 얼굴에 두는 관상이 있어요. 근데 그 현 와이프 같은 경우는 원체적으로 좀 동글동글한 상이세요. 신애라 같은 분들은 약간 좀 기신 분이에요. 근데 다른 데를 보강을 했잖아요. 얼굴 길어도 다른 데로 보강을 하시잖아요. 워낙에 그분들은 사주팔자에 타고난 분들이세요. 남자복 많은 걸로. 그러니까
사주에 뭐가 있으면 남자 보기 좋은 거예요?
그러게요. 사주에 좋은 게 있어야 되겠죠? 그 남자 복이 또 따로 있어요. 남자 복은 그 운이 또 있고 운기가 또 있어요. 남자가 들어올 운기에 정말 제대로 된 남자면은 이제 백년으로 가는 거죠. 요즘에는 관상도 바꾸잖아요. 관상도 바꾸는 팔자, 내 팔자 못 고치겠어요? <laughs> 관상으로 다 고치지? 타고난 사주팔자는 고칠 수는 없지만 내 관상으로서 내 팔자를 고칠 수는 있어요. 입술 얇으신 분들 여기 좀 누세요. 하나하나씩 보강을 하시다 보면요, 운이 바뀌어버려요. 그래서 사람은 운빨이다. 정말요. 내 사주팔자가 진짜 쉽게 말해 더러워도요, 운이 제대로 치고 들어와서 진짜 운을 한번 딱 받으면요, 팔자가 펴요. 사람이 딱 봤을 때 어디부터 봐요? 얼굴부터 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남자복 없으신 분들은 관상을 조금 고치다 보면요, 어떤 남자복도 들어옵니다. 그리고 여자는 도화살이 안 좋다 그러잖아요. 아니요, 여자는 도화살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남자가 들어옵니다. 도화살은 이제 남자가 많이 꼬이는 그런 살이에요, 여자한테. 도화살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사주에 내 사주가 어떤지, 무슨 살이 있고 무슨 살이 있고 내 관상으로서 얼굴이 이런 게 안 좋다 저런 게 안 좋다 하면요, 조금씩 조금씩 바꿔 나가다 보면요, 내 운명이 바뀌어요. 그러니까 남자의 복이 없는 분들 이렇게 좀 보강을 좀 하시면요, 분명 바뀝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남자 복이 없는 여자에 대해 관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올해는 신축년 들어서서는 그래도 남자 없던 분들 생기셔야 될 거 아니에요. 얼굴에 조금 보강을 하셔서 남자복 없으신 분들 올해는 좋은 남자 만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